일단은 마일드님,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응. 단도직입 좋지. 뭡니까?
마사장, 자네가 소문을 들었네.
왜 진짜로 집중하고 들을 수 있어?
아, 예. 어떻게 됐죠?
내가 방금
네.
감정소를 다녀왔어.
네, 다녀왔어요.
내가 너가 알진 모르겠지만 난 항상 첫 발이 좋았었어.
네? 네. 끝입니까?
내 황금 일가는 진짜 너만 알고 있어야 돼.
네.
약속할 수 있어?
네. 예, 약속드리죠.
내 황금 일가는 농담 1도 없이 진짜다.
어디 계세요?
오, 잠깐만. 바로 앞에 있냐, 바로 앞에 있냐, 어떡해.
어디 가세요?
야, 잠깐만, 저 얘기하고 상황극하고 있었는데 만약에 지금 바로 잡으니까 정말 치사한 거 아니야? 너 그런 사람 아니었잖아. 왜 착한 사람이었잖아. 맨날 그러지 않아. 전혀 일도 없었던 그런 착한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절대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다음에 만나면 가만 안 둘 거야.
야, 죄송합니다. 한번 봐주세요.
<laughs> 어디 가세요?
나 도망가는 거 신공이야. 절대 못 쫓아. 도망갈 거야, 도망갈 거야. 예.
사라지셨어. 아, 번호치인가? 축지법을 쓰시네요.
오케이, 도망갔다.
형님.
근데 진짜로 제가 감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 진짜 얘기하지 마.
예.
진짜 부탁드릴게요.
진짜요?
아, 진짜라니까요. 진짜로 농담 아니에요.
이름은 황금일까?
까먹으셨다면 이제 얘기 안 해줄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혹시 배신할 수도 있으니까 나 진짜 얘기 안 해줄 거야.
아, 배신 안 하지. 마일드님을 배신하는 사람이 어딨어.
아예 그러면 지금 까먹으셨잖아요. 무슨 이름인지. 다음번에 정보 하나 주시면 제가 진짜 닉네임을 확실하게 알려드릴게.
네. 아, 그거 아세요?
뭘,
그 헌터님도 찾았어요. 감정권을.
뭐, 찾으면 뭐예요. 어차피 진짜는 하나인데. 나 이제 필요 없어요.
아, 그런가요?
난 내 몸만 지키면 돼요.
아, 그러면 잡아야겠네.
그럼 나중에 보자고요.
네, 나중에 봅시다.
네. <laughs> 아이고, 외건님.
예, 마일드님.
네네네. 아이고, 좀 전화가 길었네요. 네, 무슨 일이신가요?
혹시 뭐 쓸만한 정보 가지고 계십니까?
아, 이거 뭐 정보라고 하기에는 좀 뭐하고요. 아이템만 그냥 주구장창 모았어요. 쓸모없는 아이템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오, 감정권도 가지고 계시던 얘기인가?
감정권이 진짜 정말 죄송해서 그런데요. 감정권이 어떻게 생겼어요?
그거 저도 그거 묻고 싶어서 전화했어요.
네, 감정권이 진짜 어떻게 생겼을까? 나도 궁금하고 나도 그 자를 보고 싶어요.
지금 감정서 한번 사용됐는데,
어, 진짜요?
예, 그 메시지 떴잖아요.
누가요?
이거 레몽님이 현재 감정서가 한번 사용이 됐다고 떴는데?
어, 진짜? 누가 사용한 거야 그러면? 봤어요 혹시 근처에서?
아니요, 보진 못했는데 그냥 이제 딱 한번 뜨고, 아, 혹시 마일드님이, 역시 우리 마일드님이 하셨나 해서.
아이, 저는 그 정도로 클래스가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시잖아요.
뭐 어쨌든 어 마일드님 그거 어깨 위에 올라타는 방망이죠?
저요? 아, 어떻게 하셨대? 네, 맞아요. 맞는데
지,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신 거죠?
그게 한 번에 죽나? 한 번에 안 죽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뭐 당해 보시던가요, 뭐.
<laughs> 뭐,
나도 지금 저는 지금부터 좀 사냥을 나설 거거든요.
예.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암살자가 되겠다는 건가?
아이고, 벌써 지금 목표를 포착했거든요.
와우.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네.
뭐 어쨌든
어디 보자. 네네. <clears throat>
감정권 어떻게 생겼는지 찾으시면 알려주시고요.
아, 우리 서로 알려주기로 합시다.
예.
어, 잠깐만. 이분이 누구셔? 아이고. 하! 까꿍! 헤헤헤! 까꿍! 달려라! 헤헤헤! 오케이. 나중에 봐요.
와우, 진짜 사이코 같으시다.
<laughs> 이게 바로 말도 아니겠습니까? 리얼 황금? 리얼 황금.
어.
안녕하세요, 조커님.
예, 예.
네, 아, 무슨 일이세요?
아니, 지금 제가 뭐 몇 가지 정보를 찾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혹시 뭐 찾으신 거 있으신가 해가지고, 지금 방금 삼정사무소 그 사용이 됐다길래, 마일드님이 사용하신 건가 해가지고 한번 물어보러 왔죠.
어? 아니요. 아, 지금 뭐 다 거의 대부분 다 제가 사용한 줄 알고 계시네? 아니요, 전 사용 안 했어요. 저는 지금 거북알만 좀 많이 찾았지, 그 외적인 거는 저 진짜 못해서 혹시 찾은 거 있어요?
아,
아, 나 좀 진짜 공유 좀 합시다, 진짜.
전 거지입니다. <laughs>
아이, 진짜 우리 사이에 진짜 그러기야.
아니, 전 근데 진짜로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맨 처음에 그 삼정사무소 쪽 근처를 돌아다니자 해가지고 그쪽을 확인했거든요.
네네네.
근데 계속 이상한 데로 가길래, 뭐지? 이거 왠지 길 아닌가 <laughs> 해가지고 지금 방금 제 높이에서 떨어져서 방금 스폰한 거거든요.
어? 네.
그런데 그때 갑자기 마일드님이 만났어요.
아, 제가 조커님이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아하.
예.
아, 그럼 영광이네요.
왜냐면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내 눈에 바로 보여.
어허.
근데 진짜 내 눈앞에 어머 당신이 우리는 운명.
잠깐만. 엔더진주다.
아유, 드디어 발견하셨네. 근데 그거 뭐 그렇게 썩?
나중에 이제는 이제 이제 추격할 때는 제가 그렇게 좋으시면 저 멤버로 해주시죠.
아, 도망갈 때는 유용하죠.
<laughs>
오, 이렇게 어필을, 오, 만약에 멤버가 된다. 뭘 보여줄 수, 어?
음? 무슨 일이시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뭘 보여줄 수가 있나요?
마일드님 영상을 보면서 마일드님 이런 컨텐츠 했으면 좋겠다는 컨텐츠들 모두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컨텐츠 제작자예요?
좀 옛날에 다른 유튜버 분들 거 보면서 아, 이거는 이렇게 이분들끼리는 이걸 해도 괜찮겠다 해가지고 몇몇 개 만든 거 있긴 해요.
나중에 연락해. 그런 좋은 정보는 나중에 연락하는 거야.
나중에 얘기하죠.
깜짝이야.
마일드님 계시네.
아, 이봐, 좋아하는 사람은 이게 자석처럼 끌려댕긴다니까.
아, 참. 네네.
아무튼 뭐 나중에 연락합시다. <laughs> 나중 예.
아이고, 마일드님 하나 놓치셨네.
뭐 있었어 그쪽에?
마일드님 방금 앞으로 오시려 했잖아요.
예.
그쪽 상자 앞에 진짜 감정권 있습니다.
뭐라고?
<laughs>
아, 말도 안 돼. 알겠어요. 그 나중에 봐요.
예예.
네. 잘 써. 나 있으니까. 아이고. 이 전화가 좀 이게 주문 폭주가 와가지고 좀 늦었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아, 마일드님이 한번 갔다 오신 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이 사람들은 무슨 죄다 뭐만 첫 번째라면 다 난 줄 알아. 아, 저는 지금 감정권 구경도 못 해본 사람이에요, 저.
어, 아닌데. 정보망이 막 짝 깔렸던데.
아니, 아, 진짜 웃긴다, 이 사람. 나 지금 저기 뒷마을에 있었는데 지금 이 사람들 다 나 감정서 있는 줄 알아. 저 지금 거북알만 지금 9개 있는 사람이에요, 지금. 이거 얼마나 속상합니까, 지금.
아닌데, 이게 이미 소문이 파다한데, 지금.
아니, 내가 직접 들어간 걸 본 사람이 있으면은 제가 이거 들켜버렸구만.
예,
이게 할 수는 있겠어. 어?
예.
그것도 아니고.
아, 근데 이게 지금
아보바. 네. <laughs> 오케이, 잡았다.
마일드님 몰래 뒤를 캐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
네. 아, 무슨 일을 캐요?
그러니까 마일드님이 모르는데 뒤를 캐니까 이게 소문이 빨리 퍼지죠.
아닌데 그런 거. 아, 그나저나 그나저나 좀 뭐, 그나저나 뭐 좀 얻은 거 좀 있습니까?
<laughs> 아니면, 예. 없어요, 없어.
아니 이 친구는 진짜 왜 아무것도 안 찾고 거부할도 못 찾은 거예요 그러면?
아, 거북알 두 개 찾았어요? 어?
잠깐만. 아 깜짝이야. 감정권인 줄 알았네. 아 깜짝 놀랐잖아. <laughs> 케이크네 케이크야.
어, 참. 그러니까 저도 케이크를 몇 개 찾았는데 <laughs> 케이크가 왜 있는 건지 모르겠네.
그냥 그거 배고플 때 드시라고 달리시다가 지칠 때.
이 배고픔이 안 달잖아요, 이거.
뭐 그럼 뭐 좀 달게 좀 해드릴까?
<laughs> 아니, 아니에요.
이거 덜 배고파 보셨네.
아, 아니에요. 아, 밥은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혹시 그러면 아 이게 또 기왕이니까 내가 정보 하나 줄 테니까 약속, 사나이 약속 하나 하기.
예, 예, 예,
진짜 그 누구에게도 알려주지 않기.
예, 예. 아, 물론이죠. 아,
황금 일가는 가짜입니다.
어,
이거 진짜 비싼 정보야. 감정서 내가 갔다 온 거 맞아. 근데 그 누구에게도 걸리지 않았어요, 솔직히.
어, 네.
근데 진짜로 내 루디님한테만 얘기해 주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황금 일가는 가짜인데 그걸 카멜레온님은 진짜인 줄 알고 있어.
예.
그러니까는 진짜인 척 연기를 해줘야 돼. 아셨죠? 아 진짜 이거 네.
어, 그러면 카멜레온, 예, 카멜레온님도 그럼 갔다 오시는 건가?
아니지. 내가 이제 그 사람한테 산 거지. 거부갈로. <laughs>
아,
그러니까 이 비싼 정보를 그냥 한 발 거짓말로 만들어 놨으니까 이거 절대로 누구한테도 얘기하면 안 됩니다. 아셨죠?
아, 예, 알겠습니다. 고급 정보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또 연락드릴게요, 제가.
예.
아이고 헌터상
여보세요?
전화를 많이 주셨네.
아, 조금 다급해서 말이죠.
어? 왜?
일단은 마일드님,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응. 단도직입 좋지. 뭡니까?
마사장, 자네가 감정을 받았다는 소문을 들었네.
왜 그래? 아니 진짜 아니 무슨 이 양반들은 진짜 무슨 뭐만 첫 번째로 하면 뭐 죄다 나요.
사실인가?
아니 누가 그러는겨?
마사장,
아니 얘기를 해보더라고. 누가 그런지 내가.
정보가 있으니까 하는 소리네.
아이 그니까 내가 좀 알고는 있어요. 그 사실이 진짜인지 아닌지 내가 설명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어디 설명해 보시게, 그럼.
아 그니까네 내가 얘기한 거 아닙니까? 누가 그런 얘기 정보를 줬는지 나도 하나 정도는 알고 있어요. 저도 오는 게 있으면 저기 왜 안 가지노? 왜 안 가지는데?
무슨 소린가?
아무튼 어? 오는 게 있어야.
아무튼 자네가 외국산 동물한테 감정권을 받아가지고 들어갔다면서 얘기를 들었네.
아, 누구한테요?
외국산 동물한테.
카멜레온? 이렇게 나오겠다 이거지?
내한테 감정권을, 되게 그 양반의 감정권을 받아서 들어갔다는 얘기를 들었네. 어떻게 설명할 겐가?
맞네. 갔다 왔네. 대신 이 정보도 사실인지를 자네가 좀 얘기 좀 해줘야겠어.
허, 무슨 정보지?
자네도 감정권을 찾았다는데 사실인가?
내가 말했잖아. 찾았다고 말을 했잖아, 맨 처음 통화에서. 벌써 까먹은 겐가?
아, 미안하네. 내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저기 두뇌회전이 좀 남들보다 한 20바퀴 좀 늦네.
어허허, 이해를 하겠네.
그러니까 아무튼 뭐 그래서 뭐 자네가 원하는 정보를, 그러니까 내가 감정소를 다녀왔으니까 그에 대한 정보를 좀 알려달라 뭐 그 말 아닌가.
어쨌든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근데 알려줄 수는 있네. 충분히 알려줄 수 있는데 다만
아, 거짓이라도 상관없네. 알려줘 보게.
좀 오는 게 있어야겠지.
아, 내가 얘기했지 않나. 가는 게 있어, 오는 게 있단 말일세.
어? 두 번째 사용됐대.
그래서 빨리 얘기하게. 지금 저 사람 대양반 조사하러 가야 되네.
아, 잠깐만, 나도 빨리 주소 가봐야겠다. 그러면 뭘 줄 건가?
나도 똑같이 정보를 공유하지, 내가 쓰게 된다면.
그러면 일단 감정소 앞에서 우리 둘 다 확신을 줘야 되니까 감정소 앞으로 일단 가지.
알았다. 알았네. 알겠네. 바로 가겠네, 지금.
지금 전화 통하면서 감정소 바로 오게.
알겠네. 지금 가고 있네.
잠깐만, 근데 지금 두 번째 감정소 사용을 했다는데 잠깐만, 이 근방에 있는 사람이야. 닉네임 보일까? 분명히 100% 닉네임 보인다. 이 근방에 가면
지금 감정서 가고 있네. 스폰서서 가고 있네. 어, 이거, 자, 이거 아무래도 벌써 빠져나간 것 같네.
잠깐만. 아니야, 누가 선지 알았어. 누가 선지 알았어. 누가 선지 알았어.
누군가, 누군가, 누군가.
어딨어? 여기네. 일로와.
잠시만 가고 있네.
아이, 왜 돌아가? 일로와.
어디, 어디, 어디.
아유, 깜짝이야.
어,
얼굴 왜 이래?
뭐이? 뭐, 이 양반아?
아니야, 여기 구석진데 와 있어야 돼. 어디가?
알았으니까 빨리 얘기하게. 누가 들었다 놨나?
카멜레온 들어갔어. 카멜레온 들어갔어.
카멜레온이라고?
지금 내가 지금 달려가서 바로 봤다니까.
일단 자네가 카멜레온한테 받았지 않나, 한 개를.
받았는데 사용하고 또 찾은 걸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카멜레온 이 양반이 두 개를 들고 있었다. 이 소리가 되겠군, 그럼.
그러니까 일단은 그렇게 됐으니까 일단 카멜레온한테 전화하면 되는 거고, 일단은 빨리 감정소 일단 가자. 일단 있잖아요.
일단은 자네가 감정받은 결과부터 알고 싶네.
아, 얘기했잖아. 아니라고. 아, 저쪽이다.
그러니까 뭐, 어떤 거를 얘기해서 그렇게 됐는지를 알려줘야 될 거 아닌가?
아, 이 양반도 나랑 두뇌회전이 안 되나. 아까 내가 황금일가는 아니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럼 이 카멜레온 양반,
이 사람 옥상에 올리고 얘기하세요.
그럼 카멜레온 이 양반이 거짓말을 했다 소리군. 네, 카멜레온 이 양반이 나한테 정보를 팔 때,
위에 있잖아, 위에 있잖아.
그러니까 들어보게. 이 양반이 말 당시 자네가 물어봤던 황금 일가가 진짜라고 나한테, 진짜일 가능성이 높다고 나한테 얘기를 했었네.
아, 그건 내가 카멜라한테 거짓말 한 거지.
아, 그렇군. 아, 알겠네, 알겠네.
아, 그럼 내가 물어본 건데 내가 진실알지 제가 어떻게 진실을 알아?
혹시나 해서 일단 의심은 양방쌍방적으로, 아, 그럼 일로 오게. 나 지금 들어갔다 오겠네, 그럼.
아, 그럼 들어온 3번에 내가 들어갔다 온 다음에 전화를 주게.
지금 자네가 들고 있는 건 뭔가?
나는 황금 양이네.
일단 그럼 카멜레온부터 잡고 얘기하세.
아.
들어갔다 오겠네.
<laughs> 다녀오게.
아, 마사장님 이러면 장사 못하지.
아이고, 형님. 아이고.
아니, 거짓말을 치네, 나한테?
아이고. 예?
아니, 그 마사장님이 갖고 있었다던 그거 있잖아.
뭐요?
그 황금일까? 인가?
진짜라니까.
방금 갔다 온 사람이 그걸로 갔다 왔다고.
하나 허비했네.
아니, 야, 이 시간 진짜.
<laughs> 하나 허비했다.
지금 나한테 배신을 때려?
아이, 얘기 들어봐봐. 이걸 배신이라 생각하면 안 돼. 왜냐면은
그럼 뭔데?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 최대한 허비하게 남겨둬야 돼. 그 다음에
아니, 나는 하나도 못 발견했는데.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봐. 봐봐, 야.
응, 응.
내가 지금 하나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최대한 그거 하나로 몰게끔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진짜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정보 공유해도 되잖아.
아, 똑똑하네.
그러니까 내가 일부러 엮어서 하고 내가 너한테 거짓 정보를 주면서 그거를 흘리라고 얘기를 해준 거란 말이야.
누가 했다?
어?
누가 사용했는데요, 지금?
지금 저 헌터님이 사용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거짓 정보를 준 이유가 일부러 흘리게 한 다음에 마지막 이제 후반부 왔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알려주면서 그 다음에 우리 둘만 해먹자 이 말이지.
아, 이 사람 초재술이 좋아?
아, 왜 그런, 아니 왜 그런 기쁜 뜻을 모르고 있는 거야. 일단 내가 저 헌터님 거 내가 감정에서 내가 캐올 테니까 얌전히 그냥 활동을 하고 있으라고 알았지?
알았. 아예.
내가 갔다 올게.
네, 다녀오세요.
오케이. <laughs> 어떻게 됐나? 어떻게 됐나?
마사장, 마사장.
어떻게 됐나?
아, 자네부터 얘기하게. 카멜레온님이랑 얘기해보니 어떻게 됐나?
아, 낚시에 걸려들었어.
아, 진짠가?
그러니까 내
카멜레온이 가지고 있는 정보는 뭐였나?
황금일까 내가 아까 진짜라고 얘기를 했었지 않습니까?
아, 그거 물어봤구만.
그래서 내가 허비를 시켰다 아닙니까 사장님?
아, 역시 마사장 이런, 아유, 머리 역시 똑똑해. 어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저희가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다른 사람들이 황금일가를 진짜로 착각한 상태에서, 아니면 그게 진짜일까 아닐까 이렇게 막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허비를 한 상태에서 얼마나 좋고, 그 다음에 나머지 갖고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진짜를 찾아내면 저희 둘이 다 해먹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장님?
아, 일단 진정하게 말들, 진정하게 일단.
아, 얘기하십시오.
일단은,
<laughs> 네네.
일단 한마디부터 하자면 일단 좀 실망스러운 정보네, 일단은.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 정보도 네.
내가 갖고 있던 건 저게 진짜 황금이라는 거였는데,
저게 진짜 황금이야.
이건 일단 가짜야.
저게 진짜 황금이야. 가짜. 아, 확신을 어떻게 주실 겁니까?
어떻게 주냐고? 아, 정 못 믿겠다면, 정 못 믿겠다면 내가 지금 다른 사람 찾아 죽이겠네.
이거 내가 봤을 때는 그 다음에 나중에 찾으면 되잖아. 거의 시간 끝날 때쯤에.
아, 이거 참. 마사장 이거 나 못 믿는가? 어?
아, 이 정도면 믿을만하지. 오케이. 그래서.
일단은 지금 카멜레온이 일단 미끼를 물었다 이 소리겠구만.
그러면 일단은 황금일가는 아니고, 그 다음에 아까 뭐? 어떤 거요?
저게 진짜 황금도 아니고.
아, 저게 진짜 황금도 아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게 일단 내 추리로는 이게 일단은 각자 한 명씩은 다 감정권을 갖고 있다는 소리가 되겠네, 일단.
아, 완전 없는 사람도, 나 때문에 하나 얻은 사람도 있구나. 그럼 그 사람한테 전화해서 정보 좀 하나 캐달라 그럴까?
누군지 알려주시나?
조코님 하나 갖고 있어.
조커, 이 양반. 어? 어, 일단 알겠네.
조코님 갖고 있어.
그럼 자네가 조커님한테 한번 전화를 보긴. 난 지금 암살님한테 전화를 걸어서 정보를 좀 빼내보겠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진짜 누굴 믿을 수가 없구나, 이거 정말.